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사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서울에서 아주 아주 가까운 곳이죠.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가 되겠습니다. 어, 초월리는 광주시, 경기도 광주시 시내에서 좀 남쪽으로 내려간 곳인데, 어, 초월리, 초월읍은 범위가 좀 넓어서 그 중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오히려 경기도 광주 시내보다 서울이 더 가깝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곳이 바로 지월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는 어, 굉장히 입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좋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바로 그 지월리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는데요. 아주 럭셔리한 그런 전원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의 오만 오천사백이십사 호입니다. 사월 칠일 성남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 칠백육십일 번지 오십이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육억 구천육백이십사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사억 팔천칠백삼십육만 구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칠백팔십일 제곱미터 이백삼십육 점 이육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일 점 구이 제곱미터 약 육십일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 년도에 건축된, 음, 단독주택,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 수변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것이 이제 중앙고속, 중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중부고속도로고요. 어, 이것이 이제 경기도 광주 아이씨가 됩니다. 어, 이곳이 광주 시내가 되겠고, 어, 이곳으로 흘러가는 곳이 경안천이 되고, 이게 이제 팔당호가 되겠습니다. 경안천 바로 옆에 있는 곳, 이곳이 이제 지월리죠. 지월리에 전원주택이 많이 개발되어 있는데 그 전원주택 많이 개발된 곳 중에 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경기도 광주 아이씨까지는 오히려 광주 시내보다도 더 가까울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도로 가긴 하지만요. 아무튼 서울에서 엄청나게 가까운 음, 곳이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은 뒤에는 이제 칠사산이 있고요. 삼백육십삼 미터짜리 산이네요. 산이 있고, 산자락 밑에 전원주택이 많이 개발되어 있는데 그 첫 번째 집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도 가장 좋고, 어, 숲의 산의 향기도 가장 많이 얻을 수 있겠죠. 바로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어, road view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일단 이제 올라가 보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다 전원주택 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이 골목이 있는데 이 골목 중에서 가장 안쪽에 있습니다. 어, 주위에 한, 한옥도 위치해 있고요. 한옥도 위치해 있고, 이렇게 아주 높게, 어, 옹벽을 치고, 어, 부지를 조성을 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보면은 요 주택이 있겠죠. 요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에, 주차는 이제 지하 주차장을 마당 아래에 지하 주차장이 있고, 그 위에, 어, 이런 옹벽과 자연석 마감으로 되어 있는 부지가 조성된 곳에, 어, 적벽돌 치장 쌓기, 예, 물건이 있죠. 네, 이곳이 이제 들어간 입구가 되겠네요. 네, 맨 안쪽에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뒤에는 곧바로, 어, 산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사진의 화질이, 에, 약간 떨어져서 여러분들에게, 어, 아주 좋은 정보를 보여드리기가 약간 어려운 측면이 있다는 것 양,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주, 주택이죠. 어, 약간 계단을 올라가서 있는 적벽돌 치장 쌓기로 되어 있는 아주 럭셔리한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죠. 대문이죠. 네, 대문에서 올라가서 올라가는, 어, 계단, 네, 모습이 되겠고요. 네, 위에 올라가서 이제 마당이 되겠습니다. 마당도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죠. 이 층짜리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마당에 수도가도 만들어져 있고, 네, 조경도 아주 잘 이루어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옆에 산과 접한 곳이 되겠죠. 네, 이렇게 조경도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쁘게 되어 있죠. 네, 조경입니다. 네, 계속 안쪽으로 가서 맨 안쪽에 있는, 어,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경기도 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한 아주 럭셔리한 그런 그리고 예쁜 언덕 위에 아주 예쁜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